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제가 달봉이 달봉이 이럴 때마다 여러분한테 참, 음, 좀 이른 시간이지만 뭐 솔직히 최근에 뭐 아침에 여러분하고 인사를 못 드린 것도 좀 있고, 어, 그래도 멋진 항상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여러분하고 아침을 맞이했는데 오늘 뭐 또, 어, 아침 여러분하고 어김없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도 저는 여러분 공유를 여러분하고 해야지 하루가 좀 그래도 뭔가 모르게 아, 그래도 찝찝한, 아, 그런 건 있더라도 자, 주가가 뭐 반등 못하면 어떻습니까? 어, 이런 좋은 얘기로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한다는 자체가 아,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하고 함께해서, 어, 기대를 가져봅니다. 그래도 여러분, 자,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자, 이것만, 어, 확인하면 됩니다. 자, 한마디로 뭐 멋진 시그널을 해보이 여러분 익히 알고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 어, 올해 진짜, 어, 삼백조 매출 올라가고 역대급 이천십팔 년도, 어, 영업이익이죠. 오십팔 조 무난히 넘을 수 있다는 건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이건 대전제로 깔고 여러분, 일단 제가 어제 저녁에 여러분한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래 얘기도 드리고 뭐 주가가 안 오르는 이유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D램 여러분 중요한 건 삼성전자 D램입니다. D램이 지금 트렌드포스에서 얘기가 나오는 게 제가 우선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 이 분기는, 어, 뭐 역시나 약세가 지속이 되겠다. 어, 그 얘기는 여러분 뭐 여러분도 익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좀 빠르면 이 분기에 뭐 반등이 오기 시작한다는 얘기도 올 초에 여러분하고 공유를 했지만, 음, 아직까지 그래도 이 분기 약세는 지속하고 있다. 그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그래도 여러분 이 약세가 하락폭이 뭐 다소 둔화가 된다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일단 뭐 좀 둔화가 되고 그래도 뭐 여러분 일부 품목에서는 어느 정도 상승하는 것도 있습니다. 뭐 보합 수준에 있는 것도 있고, 제일 중요한 게 D램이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이거는 참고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 여러분 디디알 파이브도 올해, 어, 상당히, 어, 좀 괜찮다는 얘기도, 어, 제가 익히 그 전에 한번 드렸고, 일단 뭐 일부 보면 디디알 포도 어느 정도 하락, 하락 추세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디디알 쓰리가 좀 의외로 여러분 좀 약간 반등을 한다 이 얘기가 있습니다. 뭐 큰 비중은 아니지만 자, 전반적으로, 어, 하락폭은 둔화된다. 그리고 여러분 뭐 긍정적인 건 항상 D램은 여러분 선반영이라 했죠. 음, 이 분기 좀 하락폭이 좀 둔화는 된다지만 뭐, 뭐 원칙적으로 삼 분기에 뭐 반등한다는 건 올해 초에, 어, 거진 전문가들의 대세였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이라면 어, 지금 약간 이슈, 외부적인 이슈만 어느 정도 잠재운다면 삼성전자 여러분 한번 또 반등할 때는 또 겁나게 반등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어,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희망을 가져보고, 일단 올해 여러분, 자, 그래도 끝내기 전에 올해 삼성전자 칠십 조, 어, 물론 하, 에스케이 하이닉스 들고 계시는 분도 있죠. 하이닉스도 십 조. 어, 이거는 여러분 매출입니다. 매출. 자, 이게 반도체가 안 좋다 안 좋다 뭐 이상한 얘기는 다 나온다 하더라도 그래도 여러분 일 분기 어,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작년 일 분기 어, 물론 저기 오스틴 맞죠? 어, 미국에 거기 뭐 솔직히 셧다운도 있었고 상당히 일 분기 그렇게 어, 스마트폰 때문에 어느 정도 선방은 했지만 좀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작년 일 분기에 비하면 어, 지금 역대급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 대내외 뭐 악재도 있지만 삼성전자가 올해 일 분기에 칠십 조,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십 조. 자, 매출을 이 정도 한다면 역대 어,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건 여러분한테 어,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뭐 낸 건 아니지만 일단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뭐 매출 영업이익으로 따지자면 뭐 환율, 물론 환율이 안정이 돼야지 어, 좋겠지만 그래도 뭐 수출업체에서는 환율, 어, 물론 환율 상승도 수출 실적으로 보면 호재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어제 에프엠 가이드에서 얘기가 나온 건데, 일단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 전망치가 한 칠십사조 구천억 정도 되는데 거진 칠십오조입니다. 영업이익이 한 십삼 조 정도. 어, 매출액 추정치가 일 분기 기준 역대 최대입니다. 물론 전분기, 어, 작년 사 분기죠. 거기에 비해서는 약간 소폭 뭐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 작년 일 분기와 어, 비교하면 역대급이니까 어, 일단 여러분 어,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당초에 그 업계, 뭐 반도체 업계나 증권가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은 분명히 나왔습니다. 어, 제가 어제 뭐 말씀드렸지만 우크라이나 침공, 러시아, 어, 물론 최근에 그 삼성전자 뭐 좋지 않은 그런 이슈 있었죠. 뭐 game optimizing service, 뭐 지오에스 이 논란도 있었고, 뭐 파운드리 수율도 있었고, 뭐 전혀 좋은 얘기는 초반에 좋지 않은 얘기가 계속해서 나왔어요. 어, 물론 이것 때문에 에라이 다 때려치아뿌야지 뭐 이래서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이러한 논란은 뭐 삼성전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 애플도 있고, 음, 뭐 여러 가지 뭐 기업이 여러분 논란이 없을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 그걸 잘 헤쳐나가고 잘, 어, 뭐 헤쳐나가고 성적도, 어, 성적대로, 어, 보장해주고 어느 정도 입증을 해주고, 그리고 뭐 초격차, 어, 우리가 뭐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물론 삼성전자 잘 이겨냈습니다. 지금까지 그 어려움은. 그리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도, 어, 십 조면 자 대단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업황 반등도 어느 정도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뭐 물론 여러분 삼성전자 스마트폰이나 디스플레이 이게 어느 정도 선방은 분명히 어, 할 수는 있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뭐 이런 뭐 악재, 어, 이것도 어느 정도 제한적으로 아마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현대차증권에서도 얘기가 나온 게, 어, 삼성전자의 그 일 분기 연결 매출입니다. 물론 상당히 뭐 환율도 어, 예상보다 양호하고, 일단 수출업체로 치면 뭐 당연히 그래 되겠지만, 일단 스마트폰 출하량 비중도, 어, 그렇게 뭐, 어, 물량 감소는 하고 있지만, 물론 우크라이나, 어, 러시아 이 문제 때문에 어느 정도 문제는 되겠다 생각했지만, 그래도 다른 데 쪽에서 어느 정도 만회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진단이 나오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닉스 당연히 일 분기 십일조 육천억 정도 매출입니다. 이 뭐 역대 최고입니다. 이것도 역시, 어, 영업이익도 뭐 삼조 천억대. 자, 이것만 보더라도 뭐 삼성전자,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메모리, 어, 일 위, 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폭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제가, 어, 소두에 말씀드렸듯이 하락폭이, 어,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아, 저는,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어떤 뭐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뭐 투자에 대한 마인드겠죠. 어, 뭐 언제 기 들어오거나 뭐 이걸 우리가 알 수는 없겠지만, 얘네들도, 어, 일단 뭐 미국의 뭐 파운드리나 뭐 팹리스 여기에서 뭐 수급은 뭐 괜찮다 하더라도, 물론 신흥국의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빼고 자기네들이, 어, 국내 코스피에 코스닥이나 코스피 뭐 우량주 초우량주 빼놓고 뭐 결국에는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어, 실적이 뭐 나쁜 건 아니죠. 올해 여러분 역대급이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한테. 음. 지금껏 뭐 솔직히 뭐 주가는, 어, 솔직히 실적 절대 여러분 외면할 수 없죠. 어, 불문율입니다. 영업이익과 매출이 받쳐주는데 주가가 반대로 움직인다? 그건 절대 아니죠. 하물며 이천십팔 년도 오십팔 조 영업이익, 그거만큼 못 올라간다면 그래도 여러분한테 할 말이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올해 삼백 조 이상 매출에 영업이익이 육십 조가 넘어간다면 역대급 다 갱신합니다. 그래도 안 올라요. 어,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어, 그래도 오르긴 오르지만 그 반등 랠리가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서느냐가 문제지. 그거는 뭐 아무도 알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 여러분 긍정적으로, 음, 멋진 시그널 뭐 할 게 있습니까? 삼성전자 일 분기 역대급 매출과 영업이익 올라온다는 자체가, 어, 일 분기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우리가 희망을 가져봐야 되겠죠.
일단 메모리 가격, 제일 중요한 거 메모리 가격에 따라서 어, 주가는 분명히 움직입니다. 어, 특히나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가격도 하락폭이 그렇게 뭐 예상보다 뭐 크지가 않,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D램 업황 반등, 어, 이걸로 인해서 뭐 삼백조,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오십조. 자, 한번 올해 어, 긍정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음, 일단 주가는 언제 올라도 올라온다. 그거는 대외적인 악재, 그게 어느 정도 누그러뜨리면 수급은 어, 우리가 작년 말이었죠. 어, 팔만 전자, 어, 그 정도로 다시 한번 또 빨리 반등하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뭐 십만 전자, 십이만 전자 언제 올라가도 어, 금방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오늘 한번 장, 아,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어, 멋진 영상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